구속을 외치면서 이렇게 싸워야 될까요?
아, 예. 자, 지금.
의원님, 오마이TV 인터뷰 좀 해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오마이TV, 오마이TV, 오마이TV 인터뷰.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오마이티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아, 잠깐만 이쪽으로 오시죠.
네.
네. 네. 이쪽. 네. 잠깐만 아, 이쪽으로 오시죠.
의원님, 지금 뭐 국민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아니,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
어, 법원에서 윤석열에 대해서 구속을 어, 취소하는 결정을 했는데요. 우리 국민들로서는 납득하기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걱정들이 많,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아니, 지금 속보가 대검에서는 항고를 포기한다고 하고 특수본은 지금 반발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게
아직 결정은 그렇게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뭐 일단은 지금 보도로는 대검에서는 항고를 포기하겠다.
아, 그러니까 대검, 어, 대검에서는 항고 포기하고 석방주의 하겠다는 식으로 결론을 냈다는 거고, 어, 특수본에서는 그게 어, 수용하지 않겠다, 이제 이런 내용인데 아직 결론은 안 난 것으로 보여요.
석방 지휘기를 하겠다. 예. 예. 네, 반발을 하고 있다. 예. 예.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민들은 혼란스러운 거죠. 대검이 왜 이러는 거냐, 도대체.
음.
어떻게 보십니까?
대검의 암, 결국은 윤석열 대통령과 밀접한 사람, 밀접한 관계가 있는 심우정 총장이 되면서 그 정치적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심우정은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심우정 총장을 탄핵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지금 뭐 목소리를 내는 분들이 지금 많이 계시거든요. 결국 한통속 아니냐 이러면서.
결국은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책임을 물어야 되겠죠. 책임을 물어야 할 텐데 당장의 문제는 아직 뭐, 어, 법원에서 저 검찰에서 즉시 항고할 수 있도록 시민들이 모인 이유가 그것 때문에 모인 거니까 국민들의 그 여론을 모아서 즉시 항고할 수 있도록 일단 압박을 제대로 좀 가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나중에 가서 이 최종 결론에 대해서는 어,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봅니다.
아, 많은 국민들이 처음부터 검사들이 짜고 절차적 하자를 만든 게 아니냐, 검사와 윤석열 내란수괴 측의 뭔가 흉계가 아닌가 이런 의심까지 하고 있는데요. 민주당에서는 어떻게 지금 대응하실 겁니까?
어, 사실 어, 처음에 그 구속영장 음, 말하자면 연기 연장을 해야 될 때, 연장 결정을 할 때 법원의 입장이 나왔으면 사실은 바로 그때 그 기소를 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기죠. 이제 그런 점에서 보면 처음부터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한 것이 아니냐, 그래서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했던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사실 받고 있는 상황이고 많은 그 의구심을 갖고 있죠. 어쨌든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의구심은 있지만 우선은 국민들 뜻을 모아서 지금이라도 빨리 검찰이 제대로 즉시 항고할 수 있도록 어 우리 국민의 의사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헌법재판소 사안과는 별개이긴 한데 헌법재판소 선고 일정에는 지장이 없을까요?
그렇지.
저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어, 원래 이제 사안 자체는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는 것은 윤석열의 내란 행위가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하는지 여부가 이제 주된 문제가 되는 것이고, 또 제가 알기로는 그 지금 저 그 윤석열 개인에 대한 내란죄 재판 관련해서는 특별하게 지금 그 검찰에서 어 조사된 게 없기 때문에 증거로 쓸 것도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헌재 재판에는 큰 영향이 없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선고 일정도 우리가 모두 예측하듯이 다음 주에는 이루어질 거라고 보세요.
저는 뭐 그렇게 봅니다. 통상적인 예에 따라서 헌법재판소가 어 판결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오마이티비로 보시는 분들도 이게 나라냐 그러면서 진상 중에 진상이다, 검찰도 한통속이다 그러면서 절망감에 휩싸이시고 분노에 휩싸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죠.
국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어, 법치주의의 최고 보루, 최후의 보루가 사법부, 법원이나 또 헌법재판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걸 뛰어넘어서 민주주의의 최고의, 최후의 보루는 국민입니다.
아, 그렇죠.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정리해 줄 수 있는 것은 결국 주권자인 국민이신 만큼, 어, 이 관심을 갖고 정말 똘똘 뭉쳐서 우리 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서 함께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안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유, 화이팅 하십시오. 예. <laughs> 안호영 의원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해명하세요. 아, 우리 안호영 의원님 든든합니다.
저 여기 찾고 있습니다. 축구행동 중화당 해주세요.
네.